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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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손도 잘 씻고 냠냠냠 밥도 잘 먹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 그런 친구 되기를 목사님이 날마다 기도하고 있답니다. 우리 다시 만나는 날까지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기로 목사님이랑 약속해요. 자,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궁금한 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잘 듣고 대답해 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머리가 아파요. 머리 아프고 이가 아프면 어떡할까요? 어머 이런, 우리 친구들 머리가 아프고 이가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 최고 최고. 머리가 아프고 이가 아프면 병원에 가야죠. 이가 아프면 치과에 가고, 머리가 아프고 배가 아프면 소아과에 가면 돼요. 옛날 옛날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던 때에는 지금처럼 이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면 되지만 그때는 병원이 별로 없었어요. 병원도 없고 의사 선생님도 별로 안 계셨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배가 아프고 손이 아프고 눈이 아프고 입이 아프면
네가 잘못을 했구나. 네가 잘못을 했으니까 지금 아픈 거야. 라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픈 사람들은 머리 아프고 배 아픈 것도 슬픈데 마음도 아픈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변할까요? 자, 짜잔! 예수님하고 예수님을 찾아온 어떤 사람 보이나요? 예수님은 웃고 계시고 여기 있는 이분은 뚱뚱뚱뚱뚱 눈에서 눈물이 줄줄줄 흐르고 계시네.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은 말을 못하시는 분이었어요. 태어나서 엄마 사랑해 이런 말도 못하는 그런 아주 어려운 분이셨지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 고쳐주신대. 네가 아픈 것도 다 나을 수 있대. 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 말 못하는 분은 예수님한테 찾아갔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이렇게 라고 얘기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짠! 짠! 예수님이 말 못하던 친구에게 기도해줬더니 짜자자잔 짜잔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주변 사람들도 다 놀라고 있는 거 보이죠? 쭌쭌 쭈쭈준 쭌쭌 쭈쭈준. 예수님이 마음이 아프고 말하지 못하는 그 친구를 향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 죄가 다 사함을 받았다. 너는 이제 나을 거야. 라고 기도해 주셨더니 다시 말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우리 예수님 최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아픈 사람을 고쳐주세요. 짠! 슬픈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슬픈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슬픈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슬픈 사람도 고쳐주세요. 짠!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마음이 아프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이가 아프거나 손가락이 아플 때 예수님께 기도하세요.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이 분명히 우리 친구들 이야기를 다 들어주실 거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한 가지 일은 내 친구들이 아플 때, 우리 엄마 아빠가 아플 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아프실 때, 편찮으실 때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요. 그 기도를 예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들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자, 기도는 이렇게 하면 돼요. 하나님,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예수님, 슬픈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성령님, 늘 우리와 함께 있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과 엄마 아빠를 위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위해서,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안녕.